음, 그래서 아까 여기 보면은 뭐 점청 여기 소개가 있어요. 이, 이, 그, 이런 그 집안의 연관성 이런 것들이, 어, 그거를 이제 그, 이렇게 계보도로 작성을 좀 했고요. 그 말로 된 거를 아마 말을, 어, 뭐 전문가들은 잘 아시겠지만 그 읽어본 내용 가지고는 도대체 계보들을 정확히 이해가 안 되니까 어떤 관계인지 그걸 잘 나하고 어떤 나의 뿌리하고 우리 교관공부 뿌리하고 정종하고 어떤 관련이 있는지 되는 것을 느낌 잘 안 와요. 네. 이렇게 어, 계보들을 해놓으면은 이해가 오죠. 그래서 이 두 개를 합쳤습니다. 어떻게? 정확히. 예, 이게 총 정리한 거야. 어, 아까 여기에 나온 그 전창군 아버님이죠. 정용주 어머님 바로 관계, 음, 또 전평군의 에, 계보를 아까 서, 글을 설명한 거를 글을 설명을 헷갈 글을 설명해서 어, 읽으면 헷갈릴 분들이 많아요. 음, 물론 여기 깊은 이해를 갖고 계시면 무슨 얘기 다 알아먹지만, 음, 이제 저같이 아, 뭐 그 정도의 도에는 도달하지 못한 사람들은 좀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래서 제가 정리를 했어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 완, 완벽하게 이어봤어요. 음, 그 글 표현된 거를 아까 뭐 류심이, 음, 류심, 예, 이분이 부모님이랑 소개도 있었죠. 예, 이게 이렇게 됩니다. 어, 여기에 부모님이 류경량, 류경량이 아버님 이름이고요. 아까 어, 음, 습작을 받으셨다 그랬죠? 전창군 의 봉이 임하셨습니다. 근데 어머님 정의옹주라고 돼 있고요. 그 글씨를 된 거를 도표를 정리하자면 이거예요. 짠, 그 류심, 음, 음, 그 정의용주님이 공주군요, 공주. 예, 왕실 쪽 계통이죠. 그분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놓은 건데, 정리를 하자면 이거예요. 도표로. 그 많은 글씨를, 예, 도표로 표시하면 이렇습니다.
여기 선조 임금이죠. 선조 임금. 아, 선조 임금님 보니까 부인을 많이 드셨어요. 그러니까 어, 많이 드셨는데 어, 부인 중에 어, 뭐, 왜, 뭐 위인왕후 박씨, 인목왕후 김씨, 뭐 공빈 김씨, 인빈 김씨, 뭐 쭉 수기정씨까지 이렇게 많이 드신, 음, 부인을 드셨는데 그 중에 인빈 김씨, 인빈 김씨 부인, 부인, 어, 어, 음, 배우자님하고는 사남 오녀 드셨어요. 어, 사남, 그러니까 남, 아들, 넷, 어, 어, 공주, 네, 넷을 두었다는 얘기죠. 어, 많이 드셨네요. 제일 많이 드셨네요. 어, 뭐, 광해군이 공빈, 광해, 그 십오 대 광해군이 여기서 나왔는데, 공빈 김씨 이남인데, 임해군하고, 나중에 이걸 폐위당, 폐위당하고, 어, 폐위당하셨죠. 그래서 나중에는 인빈 김씨, 인빈 김씨의 여기에서 정원군, 정원군의 그 후손이 십육 대 왕으로 오르는, 오르는 거예요. 음. 하여튼 그, 어, 그리고 광해군 십육 대 왕이 누구요? 인조, 인조. 어, 인조가 여기서 이 라인에서 나옵니다. 등장합니다. 어, 그래서 인조 때, 예, 인조가 여기서 나와요. 십육 대 왕입니다. 음. 맞나? <laughs> 아, 맞나, 맞나. 그럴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맞아요. 자, 그래서, 아, 여기 정용주님이 이제 우리 류심 어머님, 정용주, 류심 어머님, 여기, 여기 어머님이시다. 그 왕씨라고는 이런 관계다. 네. 그거를 이제 글로 많이 설명한 거를 정리한 거죠. 어, 그 류심이 그럼, 그, 나중에 또 설명이 되겠지만, 아, 그래, 이분은 어느 시대 태어났냐? 예. 선조시대에 태어났어요. 선조. 선조님이 돌아가시는 해, 돌아가시는 해, 그 해에 태어나신 것 같습니다. 예. 선조님이 돌아가시던 해. 그러니까 이 선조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아, 그러니까 그 해인데, 예, 선조님이 살아계실 때 류심이 태어나셨어요. 어, 그리고 보면은 선조님에서 류심을 한번 음, 이렇게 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그 해에, 아, 류심 조선 태어난 해에 돌아가셨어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뭐 광해군을 맞이하고, 어, 인조를 맞이하고 효종을 맞이하고 헌정 때 돌아가십니다. 헌정 때. 그래서 이때 태어나셨으면은 이때 태, 선조 때 태어나시고, 뭐 할, 음, 십오 광해군 때는 조용히 숨어 계시고, 예, 이때가 우리 그 전주류씨의 엄청난 그 대혼란이 숙청작업이 있었던 해죠. 예. 조용히, 뭐, 나이도 어렸고, 예, 나이도 어렸고, 뭐, 등장할 만도 아닌데도. 그래서 뭐, 인조 때서부터 이제 다시 정책이, 이때 다시 이제, 어, 류씨 집안이 다시 회복을 해요. 예. 그래서 다시 인조, 인조, 인조반정 때 다시, 음, 네, 그렇죠. 이 광해군이 예, 인조반정을 겪으면서 피당하죠. 예, 그렇죠. 인조반정. 예. 음, 그래서 이때 정책이 등장하면서 활동하시고 뭐 하고 하시다가 이때 돌아가신다. 세대가 활동 시대가 이렇습니다. 네. 그래서 내가 여기 보면 또 이분은 또 특이한 게, 어, 이분 종종 특이한 게, 여기, 음, 파란색, 여기 굵은색으로 해서 굵은색. 아, 예. 어, 음, 전능부원군, 전양부원군, 전원군, 전청군, 류심, 전평군. 이게 오 대, 오 대 이렇게 해서 이어서 군으로, 군, 군으로 봉해졌습니다. 그죠? 끝에 군이 붙죠? 정릉부원군, 전양부원군, 전원군, 전청군, 전평군. 예. 이렇게, 어, 군으로 봉해졌어요. 오 대에 걸쳐서. 예. 그래서 이, 어, 오, 이 오 대분, 오 대분 한 묘에 모, 모셔져 있습니다. 오 대분군 묘역이라고 해서, 예, 거기 한 묘에 묻혀 있어요. 어디에? 여기에. 경기도 남양주시 순환군 오백사십팔 다시 도로 주소고요. 이건 집 주소고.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네이버 지도 캡처해서 올려놨고요. 음, 나중에 혹시나 뭐 의정부에 가실 일이 있으면 한번 둘러보시죠. 저도 아직 여기 못 가봤어요. 나 가보려고요. 드론 갖고. <laughs> 드론 갖고 한번 묘를 한번 촬영, 공중에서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네. 네이버 지도에서 본 게 아니라, 어, 드러내서 내가 한번 직접 조상님들을 한번 음, 촬영해볼까 하고요. 물론 그 전에 우리 해원공파, <laughs> 해원공파 위성 내 분을 먼저 한번 찾아갈 고향에 있다 그랬죠. 가서 한번 찍어볼 예정이고요. 이게 끝나면 이 지비공파, 아, 이쪽으로 와요. 이 의정부입니다. 의정부. 세거지가. 세거지라고 그러죠. 네, 세거지. 거기 사시는 동네를. 네. 우린 세거지가 어디다? 네. 강화군 하선 덕발이다. <laughs> 동문 교광공파 세거지가. 세거지. 네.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우리 그 종종 여기 있고요. 여기에서 여기서 같이 내려오다가 어, 여기서 갈라지죠. 우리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고 여기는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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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려온다. 어, 그래서 아까 그 수많은 내용을 어, 많은 내용을 글씨로 표현했지만 정리하자면 어, 이런 이런 집안이다. 그래서 이렇게 오대 봉, 오대 에, 봉군에 에, 봉해졌다. 아, 그리고 어, 선조, 어, 그러니까 정의용조의 관계는 이렇다, 이런 관계다 라는 것을 글씨로 표현한 거예요. 음. 그걸 그림을 정리하면 이래요. 이게 훨씬 더 어, 쉽지 않나요? 아닌가요? 더 헷갈리시나요? <laughs> 하여튼 저는 이게 더 정리해서 뭐 한눈에 딱 들어오는 맛이 있어서, 네. 또 제가 보기에는 이게 더 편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자, 그럼 아까, 아까 그래서 이쪽은 뭐라고 했죠 제가? 정치판에, 정치판에서 놓으셨던 종중이에요. 이, 이 종중들. 물론 이게, 이게 아니에요. 이거는 여기에 또 많습니다. 여기서 갈라지고 갈라지고 많아요. 근데 지금 유심을 중심으로 한 계보도 작성한 거고요. 이렇게 되는 거고요. 뭐 엄청 많습니다. 이쪽에 저기 뭐야, 후손들이 많아요. 아, 훌륭하신 분들이 많고. 그리고 이쪽에서 오늘 아까 같이 어, 최초 족보 임진, 임진보 전주류씨 최초 족보 만드시고, 우리는 이쪽이고 이 라인이고, 어, 그다음에 아까 얘기했지만 여기 쭉 내려와서 더 내려와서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서 용인 목계공파가 이루어지고, 여기가 안동 수곡공파, 안동을 막아버렸죠. 정치 플러스 학문, 학문 쪽으로의 조상님들이 훌륭한 조상들이 와자자자자자 나오죠. 네.
엄청납니다. 예. 그거를 뭐 제가 다 읽어볼 수가 없어요. <laughs> 느낌, 느낌 정도 캡처했고, 어, 근데 여기도 나중에 한번 좀 가보고 싶긴 해요. 안동에. 예, 안동. 뭐, 호수, 안동 호수인가요? 그쪽에 세거지가 있습니다. 예. 그쪽이 또 엄청 대단해요. 예. 자, 이렇고, 근데, 음, 그 다음에 이번 기회를 삼아서 이제 인터넷 족보를 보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인터넷 족보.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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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를, 음, 클릭을 하게 되면, 링크를 하게 되면, 링크 여기, 어, 이렇게, 우리 인터, 어, 인터넷 사이트 넘어가요. 예, 이렇게. 이게 전주류씨 인터넷, 인터넷 족보입니다. 사이트입니다. 어. 물론 이 파워포인트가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메일, 에, 메일 주소를 그 블로그에다가 남겨주세요. 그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 사이트에 여기에 일 번 본인 이름 쓰시고요. 여기에 찾고자 한 조상님 쓰세요. 네, 본인. 그 다음에 품의 아버지. 아버님을 씁니다. 이분은 어, 물론 이 신자인데, 신자로 검색이 안 되더라고요. 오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그래서 내가 뭐로 줬냐면, 이 사람의, 어, 리심은 이름은 심이지만 자는 진보라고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자를 넣어봤어요, 자. 어, 진보. 근데 아버님은 정량이라고 그랬으니까 정량을 넣을 거고, 그리고 근데 클릭을 합니다. 클릭! 하면 이 밑에 이렇게 떠요. 요걸 또 클릭합니다. 네, 클릭하면은, 짠! 이렇게 결과가 나와요. 네. 이분이 류심입니다. 그래서 직계 계통이 난다. 쭉. 이분이 십이 세 있죠? 십일 세 뭐 쭉 위로 또 아래. 이렇게 쭉 이렇게 계보도가 나와요. 네. 그래서 쭉 올라가다 보면 칠 세, 칠 세, 아까 칠 세 있죠? 칠 세가 여기까지 나온 거네요. 세원. 그래서 쭉쭉쭉쭉쭉쭉쭉쭉 올라가다 보면은, 음, 아까 가지고 쭉 시조까지 나오죠. 여기서 쭉쭉쭉 이렇게 올라가 보면은, 아이고라. 어, 일 세 시조까지 나옵니다. 네. 그러니까 본인도 어떻게 되겠어요? 네, 이제 본인 이름 쓰시고, 네, 본인 이름 쓰시고, 아버님 이름 쓰세요. 아버님 쓰시고, 클릭. 그 다음에 클릭. 되면은 자기 계보도가 나옵니다. 이렇게. 자기 중심으로 해서 쫙 나와요. 네. 그러면 이제, 음, 자기 뿌리를 볼 수 있죠. 뿌리. 뿌리. 예, 저는 항상 뿌리가 궁금했어요. 예. 그래서 주로 자기 뿌리를 보는 방법, 어떻게 볼 수 있는 거에 대한 그, 그 자료도 많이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항상 내가 뭘 설명하면은 그 조상님 설명 뿌리를 이렇게 표시합니다. 뿌리. 예. 도대체 나하고 어떤 관계인가? 나하고 어떤 연관성이 있나? 아, 그게 상당히 궁금해요. 그래서 거의 제 자료에는 계보도가 올라가 있습니다. 음. 내가 조상님을 소개하죠. 소개, 어, 우리 동무, 다, 저, 다른 지종, 지파, 다른 지파 종종을 소개하면은 우리 동문 교관공파 중심으로 해서 그 지파의 관계를 그리고요. 이와 같이, 예, 이분, 그쵸? 어, 동, 어, 전주류씨 종종이 하지만, 같은 시제를 모시긴 하지만, 종종은 틀리죠. 전주류씨 종종 안에 지파, 그 지파라 그러는데, 틀리죠. 그래서 그 지파가의 관계, 이렇게. 예. 그리고 저 가능하면은, 이렇게 녹색으로, 왜 녹색이 왜 표시냐? 종종 있나, 종종. 예. 종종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는 아까 동문교관공파 이러죠. 예? 여기도 있어요. 우리는 그, 어, 칠 세입니다. 윤범 할아버지 칠 세. 그 셋으로 이렇게 있어요. 또 없으신 분 있지만 이렇게 있어요. 종종들이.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우리는 시조, 아, 시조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직자 공파. 이분, 예. 밑으로는, 이 밑으로는 영웅공 공파. 이분은 지비공파. 여기는 회원공파. 어, 여기는 정해진 게 없습니다. 여기 가서는 동무 교관공파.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지비공파, 천지공파, 낙공공파 통해서 뭐 활동공파, 정릉부원공파, 전영부원공파, 청운공파, 전창공파, 전평공파 이런 종종들이 지파들이 종종 있습니다. 가능하면 이런 종종을 내가 아는 만큼 쓰고 있습니다. 어, 이 종종을 아, 알아놓는 게 에, 좀 자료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돼요. 음, 보통 그 종종 이름을 어, 대신하는 경우가 안, 좀 있더라고요. 어떤 분 소개한다? 무슨 무슨 종종, 음, 종종. 음. 이 종종을 좀 알아두면은 음, 어떤 그 내용을 읽음에 있어서 좀 많이 도움이 돼요. 왜냐면 음, 개개별로 어떤 책자를 쓰기는 보다는 자료도 어떤 종종을 대표해서 책자들을 만들거든요. 아, 그러면 그분이 음, 에, 어느 종종이 알면은, 아, 그 어느 종종 자료에 그분이 계시겠구나 라고 예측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음, 그래서 어, 그런 점이 있기 때문에 그 계보를 작성하면은 이렇게 종종 이름, 지파 종종 표시합니다.